Two hand 피드백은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Two hand 피드백은 해드리지 않고 있어요. 테러리스트 제이님 안녕하세요. 남김도형님 안녕하세요. 무료 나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성함은 김진홍님이십니다. 성함은 김진홍님이시고요. 영상은 하나 보내주셨고요. 네, 짧은 영상 하나네요. 뭐 다른 글이나 설명이 있는 건 아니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볼게요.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파울이거든요. 맞나요? 파울 같죠? 굴리실 때 조금, 조금 만약에 이게 지금 볼링장 기본 볼링화인지 아니면 개인 볼링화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엔 이거 기본 볼링장 볼링화 같은데 조금 스타팅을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하셔서 파울 넘지 마시고 굴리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게 아무래도 기본 볼링화가 뭐 기본 볼링화가 정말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되죠. 그러니까 조금 차라리 조금 스타팅을 조금만 뒤로, 그러니까 많이 말고 이렇게 발 자기 보폭에 약간, 아니 보폭이란다, 발 사이즈의 한 반 정도만이라도 뒤로 오시면은 파울 안 걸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세가 조금 전반적으로 보기에 높다는 느낌이 살짝 있으신데요. 근데 네, 자세가 높다는 느낌은 있는데 되게 높은 자세로 굉장히 여유 있게 또 플레이를 잘 하시는 것 같네요. <laughs> 자세는 높은 것 같은데 여유 있게 플레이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무릎을 좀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이건 제 의견이니까 또 참고만 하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참고만 하시라고. 마음에 안 들면은 개무시 하셔도 되고요. 아, 개무시란다. 아, 죄송합니다. 무시하셔도 되고요. 네, 무릎을 조금 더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마지막에 왼발하고 이게 골반이 조금 많이 틀어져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빠진 것 같거든요. 이게 어, 네. 그냥 제 생각에는 자세가 조금 높고 골반이 좌측으로 너무 많이 빠져버린 것 같으신데 이게 오른발 쪽에 무게중심이 좀 많이 실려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네요. 그건 아니네요. 네, 그건 아니네요. 그건 아닌데 조금 자세를 낮춰주시면서 무릎 조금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골반이 너무 많이 틀어지지는 않게 지금 오른발이 완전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쫙 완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섹시하게 딱 이렇게 많이 꺾이거든요. 근데 이거 굳이, 굳이 이렇게 많이 골반 안 틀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무릎 조금만 더 사용하셔서 조금만 더 공이 굴러가는 위치가 조금만 더 낮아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것만 빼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조금만 더, 근데 사실 지금도 진짜 괜찮긴 해요. 지금도 괜찮긴 한데 전반적인 자세가 조금 더 낮아지시면은 훨씬 더 좋은 플레이가 될 것 같아요. 좀 잘하시네요. 네, 마지막에 릴리즈가 좋네요. 오케이, 자, 영상 짧은 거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아무튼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김진홍님이셨습니다. 김진홍님이셨어요. 네, 영상이 일단 짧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어? 이분 아까 보내주신 분인데? 제가 아까 이분 피드백 해드린 분이신데? 아까 어떤 분이셨지? 아까 제가 피드백 해드린 분인데 이분?